60초 나와요.
자, 이어서 우리 교재 189쪽에 1309번. 이제 뭐냐면 이렇게 좌표축에 접하는 원, X축하고 Y축에 이제 동시에 접한다고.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고. 그럼 이거는 <clears throat> 너네가 이제 알아놔야 될 게 총 4가지 경우가 있지. 이렇게. 맞냐? 이렇게 4가지 경우가 있는데 X축하고 Y축하고 동시에 접하려면 여기 X좌표하고 Y좌표하고 똑같아야 된다고. 이게 반지름 반지름이니까. 그래서 얘는 A, A. 조심해야 될 게 이런 거는 A, 마이너스 A라고 잡아야 되고, 얘는 마 A, 마 A, 마 A, A라고 잡아야 된다고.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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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사분면의 위치에 따라서 중심을 잡는 게 달라. 됐냐? 그러면 얘는 지금 몇 사분면이 있어? 그림처럼 4,2를 동시에 지나가야 되니까 둘 다 1사분면이 있는데 여기 4,2를 지나가는 원은 이렇게 하나하고 이렇게 크게 크게 이렇게 두 개가 있다고. 이렇게 크게. 됐냐? 그럼 어차피 그거는 식이 해결해 주니까 1사분면에서 X축하고 Y축하고 이렇게 동시에 접하는 원은 중심이 A, A고 그 다음에 반지름이 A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이걸 딱 기억해야 돼. 하나, 예를 들어서 만약에 2사분면이었다 그러면 이렇게 써야 된다. 원을 x 플러스 a의 제곱 y 빼기 a의 제곱은 a의 제곱 이렇게 써야 돼. 또 중심을 마이너스 a, a로 잡고 해야 된다고. 아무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1사분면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나간다? 4,2를 지나간다. 대입 4 빼기 a의 제곱 2 빼기 a의 제곱은 a의 제곱 전개 a제곱 빼기 8a 플러스 4, 4, 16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4a 2는 4, 그 다음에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a제곱 세고 0. 그러면 a제곱 마 12a 플러스 20은 0 이거네. 그럼 이거 풀면 1, 1, 20, 마 2하고 10이네. 맞아? 2하고 10이란 말은 몇 콤마 몇? 2,2하고 10,10이라고. 그럼 이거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면 8루트 2. 그래서 답은 얼마요? 8루트 2.
그래도
기억해야 될 게 뭐다? 사분면이 어디 있냐에 따라서 중심을 다르게 잡아야 되고, 그 중심을 다르게 잡으면 원의 방정식도 지금 다 달라진다고. 그거 기억해야 되고, 옆으로 와서 1312번.
1312번.
근데 답이 10이에요.
답이 8루트 2라고 2,2하고 10, 10하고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라잖아.
아, A 두 개 나온 게 하나는 작은 원의 반지름.
그러지. 하나는 작은 원의 반지름이고 하나는 큰 원의 반지름이고.
음,
1312번. 중심이 곡선 삐리리 위에 있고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개수는 m개이고 이 원들의 넓이 합은 n파이다. 속상하네.
왜요?
자, 요렇게 생겼네. Y는 x제곱 빼기 6이지. 응, x제곱 빼기 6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x축하고 y축하고 동시에 접하려면 여기 이렇게 x축하고 y축하고 동시에 접하려면 원의 중심이 어디 있어야 되냐면 여기 있어야 되네. 이렇게 y는 x 위에 있어야지. 그래야지 x좌표 y좌표 이렇게 똑같지. 또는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어야지 중심이. 뭔 말이냐? 이 y는 x 이렇게 만나서 여기 해야지 이렇게 원을 이렇게 그릴 수 있다고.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동시에 접하는 원. 얘도 마이너스 x하고 연립해서 이런 원 하나, 뭐 이런 원 하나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 뭐다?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려면 그 원의 중심이 y는 x 위에 있어야 되니까 x의 제곱 빼기 6하고 x하고 연립, x의 제곱 빼기 6하고 마이너스 x하고 연립 이렇게. 그러면 x의 제곱 빼기 x 빼기 6은 0이고 1, 1, 2, 3 마 여기 플러스 얼마야? 마 2하고 3이네. 여기가 얼마다? 마 2, 마 2고 여기가 3, 3이다 이 소리고.
왜 x제곱 마이너스 6이 x예요?
어?
어?
x제곱 마이너스 6이 왜 x예요?
저 그러면은 y는 x제곱 마이너스 6이랑 y는 x를 연립했어.
설명을 안 듣고 있냐? 봐봐. 문제에서 문제를 읽어. 뭐라고? 어딨어 문제? 중심이 곡선 이거 위에 있대. 그 다음에 X축하고 Y축에 동시에 접하려면 이렇게 X축하고 Y축하고 동시에 접하는 원은 그 중심이 Y는 X 위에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X축하고 Y축에 동시에 접하려면 중심이 Y는 X 위에 있어야 되니까 중심이 Y는 X 위에 있는 요 Y는 X하고 이거하고 연립을 해서 만나는 점, 요 점이어야지 이렇게 동시에 접할 수 있다고.
아, 네네.
됐어?
네.
그래서 요놈 아니면 요놈, 요놈도 된다고. 이렇게 X, Y 동시에 접하는 게 마이너스 X 위에 있어도 된다고. 그래서 그럼 요놈을 연립해보면 플러스 X 마이너스 6은 0이니까 1, 1, 3, 2, 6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마 3, 여기가 마 3, 3하고 여기는 2니까 2, 마이너스 2하고 이렇게냐?
총 몇 개요? 원은 몇 개? M은 4개. 다음 원들의 넓이 합 반지름이 얘는 얼마야? 3이잖아. 3. 맞아? 이게 반지름이니까. 반지름이 3이니까 파이 r의 제곱 9파이. 이거 반지름이 3, 파이 r의 제곱 9파이. 반지름이 2, 파이 r의 제곱 4파이. 반지름이 2, 파이 r의 제곱 4파이. 그럼 다 더하면
30.
이 다 더하면 30이요?
26 아닌가?
어?
26파이네.
왜?
그래서 n이 얼마다? 26이다. 그래서 요놈 둘이 더하라네.
그니까요, 4, 3, 30.
아니 요거다 더하라 그랬지.
아.
아, 그럴 수 있어. 자, 다음 유형 8번. 다 이게 중학교 3학년 때 한 번씩은 했던 유형인데 그때는 그림으로 다 나왔어. 그림으로. 왜냐면 그림으로 그려서 길이를 다 알려줘야 되거든. 근데 이 고등과정은 그림으로 안 그리고 그냥 이렇게 방정식 형태로 주어줘도 우리가 다 생각을 할 수 있다고. 1313번은 점과 원 위의 점에 대해서 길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라. 이런 거 한번 해봤을 거라고. 원이 있고 원 밖의 점에서 이 직선 원까지 거리가 가장 짧은 게 어디야? 어떻게 구했어? 이 원이라는 게 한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거니까 이 중심에서 요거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반지름을 빼면 이게 최소값. 맞냐? 여기다 반지름을 더하면 이게 무슨 값이었어? 최대값이었다. 이런 문제 해봤잖아. 중3 때. 해봤냐?
네. 아마도요.
그래서 A라는 점이 마 3, 마 5고 그 다음에 요 원이 어떤 원이냐면 지금 x의 제곱, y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7은 0. 자, 표준형으로 한번 얼른 바꿔줘라 이제. 아, 지겹다. 오늘 한 원을 한 200개 표준형으로 바꾼 것 같다. 빨리
너무 오바.
네?
바꿔주라고.
X 플러스 1의 제곱
x 플러스 1의 제곱
y 마이너스 1의 제곱
제곱은 9.
9.
y
너무 쉬운 걸 또 바꿔달라고 그랬네. 그래서 마이너스 1, 1이 뭐다? 중심이고 반지름이 얼마다?
3이.
3이다. 그럼 이제 3을 빼면 최소값 더하면 최대값인데 최소값하고 최대값을 구해서 곱하래. 그러면 뭐라고? 이 점에서 여기까지 이르는 거리는 루트에 x2 빼기 x1의 제곱 4 플러스 y2 빼기 y1의 제곱 36. 그럼 루트 40이냐? 2루트 10이네. 그러니까 2루트 10에서 반지름 3을 빼면 최소값, 2루트 10에서 반지름 3을 더하면 최대값. 최대 최소 곱해라. 그러면 40 빼기 9냐? 배스킨 라빈스네.
그럼 넘겨서 1316번 도전. 1316번.
천상의 맛이.
자, 그림을 보니까 원 위를 움직이는 점이고 <clears throat> 0,3하고 4,0에 대해서 사각형 AP, BQ가 평행사변형이 되도록 점 Q를 정한다. AB의 중점을 M이라고 할 때 M을 한번 먼저 구해보라네. 중점이 얼마냐? 중점 M은 둘이 더해서 2로 나누고 2, 둘이 더해서 2로 나누니까 2분의 3이냐? 됐냐? 저게 중점이야. 그럼 평행사변형의 어떤 성질을 이용할까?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PQ 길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 어떤 성질? 평행사변형의 어떤 성질을 이용해야 돼?
길이가 같다?
뭔 길이가 같아?
대칭이다?
뭐가 대칭이야?
뭐예요? 네? PQ의 최대값을
어? 이 길이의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구할 건데
예.
아,
평행사변형의 어떤 성질?
대각선은 서로 이등분한다.
그러지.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라는 성질이 있으니까 이 길이가 길수록 PQ가 긴 거지.
2등분. 맞아요.
이 길이가 짧을수록 PQ가 짧은 거지. 그럼 정확히 요 문제네.
근데 원이 안 겹쳐 있잖아요.
어?
원이랑 안 겹쳐 있잖아요.
아니 얘도 원이랑 안 겹쳐 있잖아.
저 직선은 원의 중심을 지나는데 저거는 원의 중심 안 지나잖아요.
그러니까 봐봐. P라는 점이 뭐라 그랬어? 문제를 읽어보니까 원 위를 움직인다고.
원의 중심. 아.
원 위에 어디에 있어야지 PQ가 제일 길겠어. PQ가 제일 길다는 말은 무슨 말이라고?
제 3, 4분면에 있어야죠.
PM이 제일 길어야 된다고.
제 3, 4분.
PM이 제일 길다라는 말은 어? 원 밖에 한 점, 여기 원 밖에 한 점, 원 위의 점하고 제일 가까운 점은 얘랑 중심 사이 거리 구해서 반지름 뺀 거, 이게 제일 가깝고 거기다 반지름 더한 거, 이게 제일 멀다고. 그럼 이것도 뭐? 응? 이 원의 중심에서 요 점까지 이르는 거리에서 반지를 뺀 게 얘가 제일 가까울 때고, 그 다음에 얘가 제일 멀 때라고. 결국 PQ 길이의 최대 최소는 PM 길이의 최대 최소와 똑같고 PM 길이의 최대 최소는 요거랑 문제가 정확하게 똑같은 거라고. 그래서 그냥 도형에다가 도형의 성질에다가 응용만 해놓은 거네. 다음 옆으로 와서 유형 9번에다가 별표를 하나 딱 쳐놓고, 유형 9번 자치방정식에다가 별표를 하나 딱 쳐놓고 1317번. <clears throat> 가만히 있어봐라. 너네는 현역이 아니니까 굳이 또 이런 거 안 해도 되는데, 응. 그래도 한번 아 이런 게 있다 라고 뭐 소개는 받아봐야 돼. 이게 뭐냐면 우리 자치방정식 문제는 어려워. 어려운데 지금 보니까 <clears throat> 1317번 A라는 점이 2,4야. 그 다음에 원이 주어졌어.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은 0. 자, 이거 위의 점 P를 이은 3번 AP의 중점의 자취의 길이를 구해봐라. 이게 뭐냐면 원이 이렇게 있어. 어떤 점이 있대. A라는 점이.
P라는 점이 있는데 이걸 이렇게 이어서 여기 중점. P라는 점이 여기 있으면 이렇게 이어서 이거의 중점. 이거 되냐? 이렇게 이어서 이거의 중점. 이런 점들이 어떤 도형을 나타낸대. 그래서 그 도형에 뭐를 구하는 거? 자취의 길이를 구하는 거야. 어렵다고? 이거는 대표 문제만 풀어. 대표 문제만. 지금 해준 것만 한번 해봐. 자, 어떻게 하냐? 우리 자치방정식 문제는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점을 x, y라고 두고 푸는 거야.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점을 x, y라고 두고 푸는데 문제에서 1317번하고 1318번의 차이점이 뭐냐? 1318번은 이렇게 풀면 돼. 그래가지고 밑에 관계식이 나왔어. 그 식을 만족시키는 걸 구하면 되는데 우리 1317번은 문제에서 x, y가 나와버렸단 말이야. 그럼 문제에서 나온 이 x, y하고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x, y하고는 달라. 그래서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이렇게 구별을 해줘야 돼. x 다시 y 다시 이렇게 구별을 해줘야 돼. 자, 구별을 해주고 그 다음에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점이 뭐냐면 이런 거야. 이거 지금 이거 중점이래. 중점. 그럼 중점을 구하려면 뭐를 알아야 되냐면 이 점하고 요런 점을 하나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요 점. 요 점을 A, B라고 하나 잡아. 요 점을 A, B라고 하나 잡아. 그럼 원 위의 점을 A, B라고 잡았으면 이게 원 위의 점이니까 여기 식에다 대입하면 성립한다고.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2B 플러스 1은 0. 이게 성립해. 자, 그러면 나는 뭐를 이용할 거냐면 이 식을 이용해서 x 다시하고 y 다시의 관계식을 구하면 되고, x 다시하고 y 다시라는 거는 이 점하고 이 점의 중점이라고 그랬어. 문제에서. 요 점하고 요 점의 중점이라고 그랬으니까 A랑 2랑 더해서 2로 나누고, 그 다음에 B랑 4랑 더해서 2로 나누고, 이게 x 다시고 이게 y 다시라고. 자, 그래서 이 x 다시하고 y 다시하고 관계식을 구해야 되는데 알고 있는 게 a, b의 관계식밖에 없으니까 이거를 정리를 하는 거야. A는 요게 x 다시니까 2배하고 넘겨. 2x 다시 빼기 2, b는 2y 다시 빼기 4 이렇게.
그 다음에 AB의 관계식 요거 여기다 얘를 넣어. 2x 다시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2y 다시 빼기 4의 제곱 마이너스 4의 a 2x 다시 빼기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의 b 2y 다시 빼기 4 그 다음에 플러스 2는 0 이렇게. 그러면 얘가 뭐냐면 x 다시하고 y 다시의 관계식, 즉 x 다시하고 y 다시의 관계식, 이거를 정리해보면 뭐가 나오냐? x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y 빼기 2분의 5 제곱은 1, 이런 식이 나오네. 결국 이런 점들을 모아보면 뭐가 되냐면 이렇게 원이 된다고. 요런 원이 된다고. 그래서 그 자취, 그 원의 자취의 길이를 구했으니까 얘가 반지름이 1이니까 2파이 r 1. 그래서 답은 2파이네. 지금은 너네한테 하기에는 너무 어려워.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겁나 어렵게 푸는 문제도 있구나 라고 그냥 한번 기억만 하면 돼. 다음 넘어가고 대표 문제만 풀어보라고. 다음 이제 꼭 알아야 될 거. 유형 10번에다 또 별표. 오늘의 라스트, 마지막 유형. 지우고 이거는 꼭 기억해야 돼. 이게 뭐라고 나왔냐? 아폴로 니우스 의 원이다 라고 나왔냐? 맞아? 아폴로 니오스네. 아폴로 니오스나 니우스나 다 똑같아. 아폴로 니오스라는 사람이 발견한 원이다 그 말이야. 창민이가 잠 안 자고 발견했으면 오창민의 원 그랬을 것인데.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아폴로는 못 봤어요.
자, 아폴로니오스의 원에서 아폴로니오스의 원이 뭐냐? 두 개의 정점이라고 그래. 정점. 정해진 점이다 그 말이야. 두 정점으로부터 거리의 비가 몇 대 몇으로 일정한 점들의 자취. 이거를 아폴로니오스의 원이라고 그래. 두 정점, 정해져 있는 점 3, 얼마냐 지금?
저희
마이너스 2라고. 그 다음에 마 3,5로부터 거리의 비가 1대 2로 이렇게 정해져 있다고. 맞아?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비가 1대 2로 정해져 있다고. 여기 봐.
두 점이 있어. 이 점하고 이 점하고. 거리가 1대1에 잘 봐라. 이게 1대2. 요쪽으로 1대2. 이쪽으로 1대2. 이런 점들을 또 모아보면 뭐가 되냐면 이렇게 원이 된다고. 그래서 이거를 누가 발견했다고? 아폴로니오스라는 사람이 발견해서 아폴로니오스 원이라고 했고, 우리는 그냥 이 문제를 보고 뭐라고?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비가 일정한 점들의 자취는 뭐다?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다. 그럼 그 아폴로니우스의 원은 어떻게 푸냐? 그 1대2의 내분점 하나 구하고 1대2의 외분점을 하나 구해. 그 내분점하고 외분점이 지름의 양 끝인 원이라고. 1대2의 내분점 하나 구하고 1대2의 외분점 하나 구해서 그 두 점이 지름의 양 끝인 원의 방정식을 구하면 그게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다. 이거는 기억을 해야 돼. 이것도 우리 10번 몇 번이냐? 유형 9번 같이 자치방정식 문제로 풀 수 있어. 근데 자치방정식 문제를 풀면 아마 머리가 아파. 그래서 이거는 항상 똑같게 나오니까 그냥 다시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비가 일정한 점들의 자취는 아폴로니우스의 원이고, 그 아폴로니우스의 원은 두 점을 1대2로 일정하게 1대2로 내분하는 점 구하고, 그럼 내분점은 둘이 더하고 과세과세해서 구하잖아. 이렇게 둘이 곱하면 마3, 둘이 곱하면 플러스 6, 1 더하기 2분의 5 마2 몇 컴마 몇이냐? 1, 1이냐? 다음 외분점은 1 빼기 2분의 여기 뒤에 거 부호 바뀔 거니까 마이너스 6, 1 빼기 2분의 5 뒤에 거 부호 바뀌니까 2. 그러면 마 1분의 마 9니까 9, 마 1분의 12, 7이니까 마 7이네. 이거네. 그러면 이제 뭐 하면 된다고? 내분점, 이게 내분점이고 이게 외분점인데 이 점하고 이 점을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원이니까 이거 두 개의 중점, 중점이 얼마냐? 5,
엄마.
마 3. 이게 중심이고, 반지름은 이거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해. 8, 8, 64. 8루트 2네. 그거의 절반이니까 4루트 2. 아니면 요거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면 된다고. 거리는 루트에 16 플러스 16, 그러니까 4루트 2지. 그럼 끝났네. X 빼기 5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3의 제곱은 이거 제곱 32냐? 요거 구하라는 소리네. 그래서 이 원의 반지름만 구하라 그랬네. 반지름만 구하라 했으면 애초에 더 쉽지. 뭐 하면 돼? 내분점, 외분점 구해서 이거 두 점 사이 거리 구해서 2로 나눠주면 되지. 이게 지름의 양 끝이니까. 방정식 구하라 그러면 이거고.
선생님, 5, 마이너스 3 왜 나왔어요?
5, 마이너스 3이 왜 나와지고?
중점인가?
원의 중점.
이거 두 점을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원이니까 이거 두 점의 중점이 중심이라고. 그럼 얘가 중심이고 이제 중심에서 요놈 중심이니까 요거에서 한 점까지 이르는 거리 구하면 그게 반지름이라고. 우리가 원을 구하려면 중심과 반지름을 알아야 된다니까. 그래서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랬으면 요게 답인데 문제가 방정식을 구하라는 말이 아니라 반지름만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거 할 필요 없이 그냥 이거 두 점 사이 거리 구해서 2로 나누면 그게 반지름일 거라고. 자, 이제 마지막
이게 마지막이라며요.
밑에 상황 문제 그럼 너네가 해. 나는 안 할게.
아니, 아니.
너네가 해요. 상황 문제 못하니까 같이 하자는 거 아니야. 할 수 있어?
아니요.
얼른 해봐.
하겠어요.
두 점으로부터 거리비가 2대1인 점 P에서 PAB의 크기가 최대일 때 선분 AP의 길이를 구하시오. 뭔 말이냐? 그림으로 한번 설명해 줄게. 나는 너네의 능력을 믿어. 뭔 말이냐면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비가 일정한 점들의 자체에서 원을 이렇게 그렸어. 내분점하고 외분점, 여기 내분점 하나, 외분점 하나 해가지고 됐어. 그러면 이게 A고 이게 B인데 AP 뭐라 그랬냐? PAB의 크기가 최대래. PAB의 크기가 최대가 되려면 당연히 뭐 해야 돼?
180도.
이렇게 뭐 접해야 돼. 다른 데는 어때? 더 작잖아. 요런 데 있으면 P, A, B 그러면 작지? 제일 크려면 이 점이 점점 점점 옆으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접해야지 제일 크다고. 그럼 접하면 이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 접선까지 이르는 거리, 두 점 사이의 거리 반지름 피타고라스 하면 요거 나오네. 이거 구하라 지금 이 말이지. 해보시면 되겠고. 복습 너네 심하게 해야 돼. 지금 다 까먹어가지고 할 것이 많네.